네, 안녕하세요. 철학과 이은수입니다. 오늘 발표하신 걸 들어보니까 진짜 AI 플러스 X의 외연을 거의 다 커버할 정도로 확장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몇 가지 빠진 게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를 들어 digital democracy 이런 문제, 사회과학적인 영역에서 사실 AI의 어떤 확장성은 조금 지금은 그게 좀 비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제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인문학만 놓고 보면 천연덕 선생님이 맡고 계신 우리 ELSI 센터나 또 언어인 뭐 인지 쪽 이런 게 이제 잘 커버가 됐는데 나머지류 잉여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저희 센터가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이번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사실은 AI 연구원 이 선도혁신 연구센터에서는 일종의 스타트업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해에는 큰 욕심을 내기보다 앞으로 계속 지원할 거라서 이제 어떤 주제를 더 특화해서 집중적으로 팔 것인지 기초작업을, 기초공사를 탄탄히 하는 한 해로 보내려고 하는데요. 이게 좀 낯설 수가 있으셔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일단은 인문대학과 지금 여기 계신 13개 선도혁신 연구센터를 AI 연구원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인공지능을 결합한 이 연구에 있어서 인문학 연구에 있어서 글로벌 허브로 거듭나겠다는 그림은 갖고 있고요. 뭐 지금은 저희는 다학제적으로 구성하기는 어려운 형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계신 이 선생님들이, 인문대 선생님들이 그래도 이 주제에 대해서 가장 적극적인 관심과 인공지능을 인문학에 결합해서 쌍방향으로 단순히 인공지능을 써먹겠다는 걸 넘어서 좀 적극적으로 해보겠다고 말씀을 주신 분들이신데, 일종의 저는 센터를 맡고 있는 연구 책임자로서 1년차는 AI 연구원이 인문대학으로 파출소를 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서 사실 접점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연결고리를 강화하려고 하는 입장인데요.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게 지금 2019년부터 이제 화제가 됐던 건데 블랙스톤사의 그 스티븐 슈와츠만 회장이 옥스포드에 2천억을 기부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옥스포드는 르네상스 이후 단일 최대의 기부라고 홍보를 했었어요. 그래서 2024년에 제가 갔을 때 저 소머빌 칼리지 있었는데 저기가 바로 슈와츠만 센터고 저게 말하자면 옥스포드의 인공지능 디지털 인문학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AI 기술 연구가 엄청나게 되고 있는데 인문학적인 관여가 필요하고 상호 발전 연구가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슈와츠만 회장이 2천억을 내놓은 거고요. 그 2천억에 비해서 1,500만 원은 굉장히 작은 돈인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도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 단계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뭐 해외 대학에서 이미 활발하게 하고 있는 이런 연구들에 저희도 같이 선도적으로 뛰기 위해서 필요한 구심점이 필요했는데 AI 연구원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이제 그 첫 디딤돌을 가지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디지털 인문학이 뭔지가 낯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사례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1950년에 시작을 한 거고요. 부사 신부라는 사람이 IBM 도움을 받아서, 그 당시 IBM 도움을 받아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라틴어 1000만 단어가 넘는 라틴어 책들에 대한 인덱스를 만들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지금 70년이 넘어가고 있고요. 다만 제가 이름을 디지털 인문학 센터가 아니라 인공지능 디지털 인문학 센터라고 지은 이유는 인공지능의 발전 때문에 이 디지털 인문학 연구 분야가 퀀텀 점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폐가 좀 있죠. 인공지능은 디지털이 아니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디지털 인문학에 다 인공지능이 포함이 되는데 기존의 디지털 인문학은 인공지능 기술을 적극적으로 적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계가 좀 많았는데 이제는 좀 새로운 차원의 연구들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게 작년 3월에 네이처에 나왔던 논문입니다. 딥마인드에서 낸 거고요. 제가 그 세부 전공 고전학인데 휴렛 패커드의 패커드 Institute가 로스알토스에서 이미 1970, 80년대부터 모든 그리스 로마의 비문 자료들을 다 모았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고 학자들이 이 비어있는 이 lacuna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메꾸는 일들을 주로 해왔었거든요. 전통적으로. 그러니까 자료도 다 모아놨고 해답지도 다 있으니까 이제 AI 학습을 시켜서 이제 기계가 인공지능이 얼마나 이것을 채울 수 있나를 확인한 거고 인간 전문가 수준에 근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통적인 인문학 연구에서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적극적으로 인공지능을 써서 새로운 연구를 시도하고 있고요. 반대로 그렇게 함으로써 뭐 전통적인 인공지능 연구에서 다루던 dataset이 아니라 조금 더 비정형화돼 있다거나 또 새로운 차원의 고민을 필요하는 인문학 분야의 dataset을 제공함으로써 인공지능 연구에도 상호 발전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주제들을 발굴을 해야 돼서 지금 저희 1년 운영 계획은 어떤 세부적인 특화된 주제에 대한 연구 결과를 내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인문대 선생님들 190여 명이 계신데 이분들이 내가 디지털과 인공지능 기술을 내 연구 분야에 적용한다면 어떤 게 가능할까? 난 이런 걸 해보고 싶은데 사실 굉장히 막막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상담할 수 있는 장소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많은 교수님들이 얼마나 관심을 보이실지도 잘 모르겠지만 인문학 분야에서 우리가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연구를 한다면 어떤 게 가능할지 좀 관심사들을 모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결과를 가지고 내년에 한 상위 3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하고 파급력이 높고 세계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연구 분야 3개를 뽑아서 내년에 다시 이제 저희 인공지능 디지털 인문학 연구센터의 세부 연구 주제로 지원을 하려고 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천영 선생님 말씀하신 그 심포지움과 비슷한 부분이긴 한데 지금 챗GPT 관련해서 나온 책이 100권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이렇게 가볍게 이게 어떨 것이다 쓴 글들은 많은데 사실은 이제 인문학 분야에서 인문학 연구자들이 GPT나 이제 컴퓨터 뭐 인공지능 일반 기술들을 공부하고서 쓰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렇겠지라고 주워 듣고 쓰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 센터에서 한번 했었고 계속 기획하는 일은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인문학자들이 묻고 싶은 모든 걸 다 물으면서 같이 좀 배우는 기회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뭐 제일 최근에는 제가 앤드류 교수님을 모시려고 했는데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에 뺏겼습니다. 그러니까 7월 20일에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에서 하기로 돼 있죠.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이공계 분야에서 인공지능 분야에서 최첨단의 기술을 연구하는 분들에게 모든 질문, 인문학자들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질문, 그게 꼭 윤리적이지 않더라도 윤리적인 건 천 선생님께서 잘 이끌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의미, 그게 어떤 의미에 가능한지 또 새로운 돌파구는 없는지 좀 그런 또 대화의 장을 좀 많이 만들어야겠다. 그게 이제 CP 스노우가 말했던 두 문화의 간극을 배우는 방법인 것 같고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이제 좀 예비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초공사를 하지만 올해도 당장 진행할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카이스트에서 이직했기 때문에 이제 카이스트와 고려대와 서울대가 이미 협력 관계가 있어서 작년에 이제 1회 디지털 인문학 겨울학교를 했는데 이때 서울대에서 그 협력기관 이름을 뭘 넣을지 저희가 엄청 고민했습니다. 이런 거를 파트너십을 맺을 서울대 공식 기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런 공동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계속 해나갈 텐데 그때 이제 인공지능 디지털 인문학 센터 이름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해외 협력들은 지금 저는 계속 메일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에서 이런 일을 같이 할 사람이 없냐, 뭐 같이 할 파트너가 없냐 이런 걸 계속 듣는데 일례로 뭐 한 달 전에 받았나요? 6월 달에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CNRS의 AISSAI인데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 for the Science and Science for Artificial Intelligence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AI와 디지털 인문학의 이제 상호 연결 이런 그 thematic semester라는 개념을 가지고 내년 2024년에 가을에 할 건데 들어올래 이겁니다. 근데 이제 개인 자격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 이제 AI 연구원의 뭐 원장님이나 부원장님하고 좀 상의를 해서 이제 이런 부분에 우리가 뭐 인공지능 디지털 인문학 센터 혹은 CNRS의 어떤 AI 연구자들하고 좀 더 협력적인 차원에서 협력이 가능하다면 좀 그렇게 차원을 넓혀서 저희가 협력을 하면서 내부적으로는 좀 기초를 다지고 외부적으로는 기회를 많이 만드는 한 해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성과물이라고 하면 내년을 위해서 구체적인 청사진이 좀 만드는데 저는 집중하려고 하고요. 섣부르게 뭐 이게 지금 중요하다 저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미 많은 지원을 해주셨는데 한 가지 지원 요청을 드릴 부분은 아무래도 지금 인문학 선생님들만 모시고 시작을 하는 거라 사실 이렇게 CNRS 이런 쪽 AI 연구자들하고 워크샵 같은 걸 할 때 저희 쪽도 뭔가 기술적인 면에서 발표하실 분들이 많이 필요한데 이제 그런 쪽에서 무언가 이제 같이 대내외 협력을 할 기회가 있을 때 AI 연구원을 통해서 다양한 흥미로운 연구를 하시는 선생님들 모시고 그런 워크숍도 같이 하고 이런 기회들을 좀 많이 만들면서 저희의 외연을 조금씩 더 넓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는 마치고요. 질문 받지 않는 걸로 돼 있어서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